한민구 국방부 장관이 최근 김정남 암살 사건은 김정은의 대안 세력을 사전에 제거하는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정권 교체 시도를 차단하고 탈북자나 체제 불만 세력에 대한 경고 메시지를 담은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김지한 기자입니다.
한민구 국방부 장관이 김정남 암살 사건과 관련해 김정은 체제의 대안 세력을 사전에 제거하고 국제사회에 김정은 정권 교체 시도를 미리 차단한다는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 장관은 20일 국회 국방위원회 간담회에 참석해 탈북자나 체제 불만 세력에 대한 강력한 경고 메시지의 의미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이같이 밝혔다고 김영우 국방위원장이 전했습니다.
김정남 피살과 같은 무모하고 잔인한 이번 사건
한 장관은 북한이 보유한 것으로 추정되는 생화학 무기는 모두 40여 종에 이른다며 김정남이 테러를 당한 뒤 직접 병원에 가서 신고하는 등 사망까지 시간이 걸렸다는 점에서 독극물의 양과 종류에 대한 확인이 더 필요하다고 보고했습니다. 한 장관은 현재 북한군 내부의 특이 동향은 없는 것으로 보인다며 2인자로 알려진 최룡해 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이 최근 공개 행사에 잇따라 불참한 데 대해선 국방부 차원에서 최룡해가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 김정남 피살 사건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다고 보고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격려와 테러 행위를 자행해왔고 올해 들어서도.
국방부는 북한 정찰총국의 편제에 대해 6개 내지 7개 국으로 나뉘어 있다며 과거 인민무력부에 속했다가 지금은 김정은이 직접 관할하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